네, 안녕하세요. 현재 시간 5월 26일 목요일 오후 8시 43분입니다. 네, 자, 비트코인이 여기 저점 찍은 이후에 반등이 왔는데 이때 볼린저 밴드 중심선과 51이평 저항을 맞았었죠. 그리고 나서 계속 여기서 돌파 한번 또 시도했지만 또 저항을 맞고 눌렸다가 저항 맞고 두드려 맞고 결국은 밑으로 음봉이 크게 떨어졌어요. 뭐 딱히 뭐 그렇게 크다고 보기는 어려운데 이제 문제는 여기에서 횡보 혹은 박스권 수렴 후에 하방으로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 계속 즉 이전 영상과 이 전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은 뭐 3,500만 원 구간이 한번 있어요. 주봉 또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 3,500만 원 구간과 3,400만 원 구간, 여기 저점 구간을 한번 찍고 반등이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. 여기서 강하게 한번 반등이 나왔던 구간이라 이번에도 한번 또 기대를 해볼 수 있겠죠. 여기서 찍고 반등이 나왔을 때 돌파가 이루어져야 되는 구간은 4,100만 원 구간, 이 자리를 좀 시원하게 돌파를 해주고 안착이 되느냐를 포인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이 자리를 찍고 밑에를 찍고 쌍바닥이죠. 여기서 저점을 올렸을 때, 저점을 올렸을 때가 아니고 반등이 나왔을 때 이 자리를 저항받고 다시 밑으로 빠지면 네, 그때는 일단은 뭐 2,500만 원 정도 부근에서 한번 지지를 또 받게 되겠죠. 네, 일단은 뭐 파동 모양 어제랑 똑같아요. 주봉 밑으로 빠지고 있는 거, 그리고 일봉, 자, 일봉이 여기에서 들어 올리는 척 이렇게까지 나왔었어요. 여기 구간에서. 근데 고점 낮아지는 상태로 또 한번 밑으로 빠지는데 이 밑으로 더 내려올 경우 이제 여기를 한 번, 두 번, 세 번, 이번에 내려오면 네 번째죠. 네 번째 밑으로 훅 뺐다가 올라올 가능성을 일단은 좀 열어봐야 됩니다. 자, 4시간 봉 파동. 어제 영상에서 봤을 때가 여기였죠. 여기 이렇게 됐을 때, 그리고 얘가 이렇게 됐을 때 여기서 고점을 낮아지면서 다시 꺾여 내려오는 걸 주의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근데 생각보다 여기서 많이 올라온 이후에 뭐 지금도 고점은 갱신을 하지 못했죠. 고점이 낮아진 형태로 여기에서 꺾여 내려오는 거. 이미 533 파동에서는 고점이 여기서 한 번 더 낮아지면서 이런 파동이 만들어졌어요. 20, 12, 12 파동은 여기에서 올라오는 척하다가 다시 밑으로 고점이 낮아지면서 하방으로 한번 쭉 뺄 가능성을 일단은 뭐 열어볼 수 있고요. 여기서 빠졌을 때 이전 이 바닥보다 저점이 낮아지지 않고 저점을 지켜주거나 혹은 저점이 높여지면서 살짝 내려왔다가 올라오는 이런 파동으로 나와주면서 반등이 나와주면 시장은 다시 살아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건 좀 지켜봐야겠죠. 지금 일봉으로만 이렇게 보면 여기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거래량이 지금 거의 없어요. 다시피 하고 이제 여기서 한번 거래량이 어떤 모습으로 터져줄지가 중요합니다. 여기서 뭐 이런 음봉 파동이 한 번 더 쭉 나와주고 그 다음 말아 올리는 거가 가장 유력해 보이는데 파동 모양상으로 좀 봐야겠죠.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주는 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목요일이죠. 네. 이번 주 중 캔들에서 이게 나와주는지 아니면 다음 주까지 가서 나오는지 이게 네, 관건이 될 텐데 이번 주 중 여기서 버텨줄 수도 있어요. 여기에서 살짝 내려왔다가 다시 또 올라오면서 이렇게 해서 더 횡보 구간이 더 펼쳐질 수도 있고 그러다가 다음 주 새로운 주봉 캔들에서 찍고 올라올 수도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네. 이전에 여기 저점 구간에서도 보시면 지금 주봉으로 하나, 둘, 셋, 8주, 9주 정도 되는 기간이거든요. 그동안 이 저점 형성을 이렇게 끈질기게 한 거예요. 여기서도 이런 모습이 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아직 뭐 2주밖에 지나지 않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 있는 거. 여기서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은 진짜 개미들 피말리죠. 여기서 이 아래 구간을 2,500만, 2,800만 원이 올지 아니면 여기서 지켜주면서 이런 모습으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지 이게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 유튜브 댓글 살펴보도록 할게요. 미스터 수비드님께서 넴 300원 또 올까요? 물어보셨네요. 지금 뭐 넴이나 다른 코인들 다 마찬가지죠. 자, 넴코인도 지금 주봉 모양, 파동 모양으로만 보면 이전 저점을 깰 가능성도 열어봐야 돼요. 그렇게 된다면 이제는 이 저점은 깨면 안 될 것 같은데 52원에서 다시 말아 올리는 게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만약에 깬다면 48원, 49원 이런 자리가 있어요. 내려왔다가 반등이 나오면 여기서 다시 한번 살리고 한 번 더 눌렸다가 올라오고 하는 과정에서 여기서 저점 생성 그리고 1대1 구간에서 300원 근처 250원 위로 올라올 그런 기간은 내년 5월 정도는 돼야 아마 이 대칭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 근데 현재 저점을 찍고 여기서 가파르게 이렇게 올라온다. 그러면 올해 말도 한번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모르겠어요. 일단 1대1 기간 비율로 봤을 때는 23년 5월쯤 돼야 나옵니다. 그때쯤 돼서 238원에서 296원까지 이 정도 레인지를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네, 뭐 일단 지금 램뿐만 아니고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예요. 바이낸스도 아까 봤는데 바이낸스 처참하더라고요. 파일코인도 지금 7달러인가? <laughs> 미쳤습니다. 네, 이더케이님 감사합니다. 토다이님, 네, 감사합니다. 제가 파동 좋다고 했던 트론을 한번 다시 볼까요? 네, 트론 같은 경우는 지금도 딱히 나빠 보이지는 않는 게 지금 533 고점을 낮추고 눌림이 나오고 있고 166 여기서 아직 살아있죠. 여기서 눌림이 나오더라도 다시 올라갈 것 같은 게 20, 12, 12 요 파동이 여기서 이제 들어 올리고 있어요. 그렇게 되면 눌림이 나와도 재차 올라갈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트론 같은 경우는 4시간봉 파동 보면 하방으로 좀 더 이어질 수가 있겠죠. 하봉으로 더 이어졌을 때 98원, 96원, 네, 96원까지 한번 지지 구간들을 살펴볼 수가 있고요. 96원 구간이 4시간봉 볼린저 밴드 하단 구간, 그리고 여기에 고점 구간, 여기 저점 구간, 맥자리입니다. 네, 이런 주봉 파동이나 이런 것들이 다 살아있기 때문에 트론 같은 경우는 좀 파동이 아직까지도 좋아 보이는 모습이네요. 러시아 같은 코인은 진짜 억울할 것 같은 게 다른 코인들 일봉 51이평까지 올라올 때 얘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 뚫지 못하고 여기서 다시 한번 빠질 가능성도 열어봐야 됩니다. 그러면은 이전 바닥과 쌍바닥 구간에서 지지받을 가능성이 있겠죠. 일봉 51 이평까지 간 코인과 못 간 코인, 네, 리플. 얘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도 못 왔어요. 그러면 리플은 390원 이 정도 다시 한번 찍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래서 저는 리플이 300원대 내려오면 그냥 300원대에서는 계속 모아볼 생각입니다. 네, 지금 뭐 월봉으로 봤을 때도 이제 당장 보이는 자리가 이 자리예요. 400원, 390원 이런 자리, 여기 고점 자리. 굳이 레인지를 나눠보자면 이렇게 봐야겠죠? 300원에서 400원 사이, 300원대에서 그냥 모으면 된다. 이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리플 지금 500원인데 300원까지, 뭐 400원까지만 빠져도 네, 또 극심한 공포 구간으로 치닫겠죠. 네, 저는 그럼 내일 아침 혹은 저녁 영상, 요즘 오늘같이 좀 9시 부근 이렇게 저녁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는데, 모르겠어요. 요즘에 아침에 이상하게 너무 피곤해가지고 자다가 일어났을 때 한 번에 못 일어나고 계속 알람 맞추는 거 있죠? 그거 알람 맞추면서 시간을 끌게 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시간도 부족하고 준비하고 뛰쳐나가기 바쁩니다. 네, 시장이 이 모양이라 딱히 뭐 기운도 안 나고, 네, 어쨌든 시장은 한 번 더 밑으로 쭉 뺄 수 있는 거 일단은 보시고요. 조금 더 확실한 자리가 나올 때, 그리고 그 자리가 나오고 알트코인들 또 순환매, 이게 언제까지 떨어지기만 하는 거 없어요. 분명히 저점 나오면 또 언제 그랬냐는 듯 환희가 나오고 그럴 겁니다. 그럼 저는 내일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